완전히 가려
어?
네.
동영상 찍으면 노래 끊기네.
음. 당연하지.
맛있겠다. 아니?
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참. 아, 아.
왜? 다 들어가고 있거든, 지금?
삼백 미터.
하늘이 되게 예쁩니다. 목소리 잘 나와야지. 좋게 나와야지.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그,
우산 높게 들어. <laughs>
아, 아, 아. 미안.
두근두근.
저기.
<gasps> 우와. 우와.
사람 없다. 저기.
대박.
완전 이뻐.
이게 뭐야?
그치, 대박이지.
우와, 미쳤다, 진짜. 너무 이쁘다. 응?
더 찍어도 돼.
안 찍었는데 이제 더 갈 건데.
싫어. 안 갈 건데.
응, 무슨 옷이야?
경포호수.
내 눈높이대로 찍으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
그러면 이렇게 찍어야 돼. <laughs>
꿈을 닮은
녹음이 되고 있어요. 하라고 부른 거지?
음.
음.
순간마다 네가 떠올라.
<laughs> 편집.
이거 다 내 목소리 들어가는 거야?
응.
네, 감미롭게 편집 부탁할게.
감미로워야 감미롭게 나올 텐데. 헐. 이게 내 거.
아, 영상 찍는 거야?
응. 마당 여는 집. 보이겠지만, 음,
꼬막 비빔밥이랑 꼬막입니다.
나 먹자. 음, 대박. 숙소 가는 길.
아...
개봉박두. 우와.
오오오오.
와.
비주얼은 이렇습니다.
어, 맵겠다. 안 매우려나?
음, 음, 매울 것 같군요.
음, 짜자잔. 잔이 없어서 맞출 수 있을까?
저 못 믿으세요?
응. 빨리.
응?
짠. 짠.
맛있게 드세요.
네. 가위바위보해서 하나씩 들고 가는 거야?
응. 응.
먼저 먹고 싶은 거?
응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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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난 뒤에.
두 번째 거?
응.
근데 신기한 거 뭔지 알아? 나 이거 두 개 먹으려고 그랬어.
아, 진짜?
응.
오.
다행이네. 나는 이거랑 이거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맛있겠다. 난도질을 하고 있는 중이네. <laughs>
어떡하지? 먹어보겠습니다.
맛은 있어? 방금 그건 뭐야? 흘렀어? 뜨거웠겠다.
고맙습니다. 오늘 달리고 있어요.
맛 없어서 버린 맥주.
응?
<laughs> 아니야?
아닙니다.
아무것도 안 보이네?
<laughs> 어제 갔던 데였나 보다.
그네 안 타봤어.
되게 허름한 그네인데. 응?
엄청 파랗다, 그치?
응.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막.
헉, 우와, 아무것도 없는데?
아무도 없네.
우와, 너무 이쁘다. 대박. 여기 어디라고?
르꼬따쥬.
앞마당. 그치. 여기 다 우리가 쓰는 거고?
여기가 공용 공간인데 아무도 없네? 진짜 아무도 없다. 그치? 계속. 왜 말을 안 해?
아, 나, 아, 내가 대답해줘야 되는 거야?
어. <laughs> 나 혼잣말이야, 그러면?
나 살짝 무서웠어.
왜? <laughs> 여기가 뒷마당?
맞아, 뒷마당. 총총총.
응? 항상 캔 따는 소리 되게 <laughs> 잘 내네? 잠깐만. 아, 자, 이게 내 거지?
응.
<laughs>
왜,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어?
아니, 한 모금. 아, 어, 안 시켜도 알아서. <laughs>
응. 빗방울 떨어지는 게.
대박. 지금 나한테 온 거야? 응? 안녕? 아이고, 예뻐. 안녕? 인사해도 될까? 나 인사해도 돼? 아이고, 아이 착해. 너무 착해. 아이고, 잘생겼어. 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?
응.
눈이 촉촉해.
응?
눈이 촉촉해.
응.
나 물 거 아니지?
응?
나 안 물 거지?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응. 얘가 하품하니까 나도 하품했어.
<laughs> 옮았어?
난 하품하면 안 되는데.
이, 이, 이 발의 의미는 뭘까?
응.
<laughs> 무슨 의미일까? 우리 점심. <laughs> 원래 물에 먹어?
응.
안에 뭐가 많이 들었네? 보여줘. 이거는 우럭 미역국? 이럴 수 있지?
여기 메인, 여기 메인 맞아?
우와!
왜 이렇게 조그매?
뭐가 아, 소리 났는데? 우와! 아! 아, 다 죽었어.
들어가봐 한 번만. 발, 발 같이 찍.
어? 발? 발이 왜 이렇게 하얘? 내 발은 왜 이렇게 까매?
네. 그렇게
이거 거의 <laughs>
음, 걸어가자. 한 발, 오른발, 오른발, 오른발.
왼발, <laughs> 오른발. 오, 오, 안 돼.
오. <laughs> 어.
진짜 엄청 빠지지? 그래서 내가 더 못 들어가겠다니까?
그러니까.
근데 여기까지 들어와서 좋아.
응.
들어오기 잘했지?
응.
인사해주는 거야? 힘을 내요. <laughs> 힘이 없어. 손, 손 흔드는 거에도 힘이 없어.
사고 났어요.
<laughs> 우와. 감사합니다. 쫄깃쫄깃. 우와. <laughs> 얼음같이 생겼다.
응.
신기해. 이거 처음 먹어봐.
진짜?
오.